지난 한 해 우리 모두가 다 힘든 나날들을 보냈습니다. 교회도 쉽지 않은 시간을 지냈는데 예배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예배로 한 해를 시작해야 하는 매우 중요한 시기를 예배를 드리지 못한 채 보내야만 했습니다. 릴레이 경기를 하는데 바톤 터치가 제대로 안 되어서 뒷주자는 바톤을 넘기려고 막 쫓아가고 앞주자는 바톤을 받으려고 애쓰면서 트랙에서 두 주자가 함께 달리고 있는 모습으로 한 해가 가고 새해를 맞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땅의 교회들은 그런 모습으로 지금 달려가고 있어요. 그렇지만 바톤 터치가 적기에 깔끔하게 안 되어도 다음 주자가 다른 박질을 잘하면 만회하고 좋은 결과도 볼 수 있듯이 주님께서 올해 우리가 잘 다른 박질하도록 도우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우리들에게 큰 위로와 희망을 줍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어려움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매우 힘들고 절망적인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때 예레미야는 시위대 뜰에 갇혀 있었습니다. 이 상황은 그들의 영적인 상황이 현실적 상황보다 훨씬 더 절망적인 상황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예레미야는 나라에 닥친 환난이 지도자들과 백성들의 죄악 때문이라고 책망하면서 회개를 촉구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의 철퇴로 택하여 이스라엘을 심판할 것인데, 그렇게 되면 나중 환난이 처음 환난보다 더 심할 것이라고 경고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앞세대인 이사야 선지자 때에 이사야의 경고를 들은 백성들이 뭐라고 말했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벽돌을 무너뜨리면 돌을 다듬어 쌓으면 되고 하나님이 뽕나무를 찍으시면 백향목으로 대신하면 된다 하면서 그들에게 남아있는 것들을 의지하면서 회개할 기회를 놓치고 말았는데, 예레미야 시대 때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회개는커녕 회개를 촉구하는 예레미야를 시위대 뜰에 있는 옥에 가둬버린 것입니다. 예레미야의 마음이 얼마나 참담했을까요? 얼마나 낙심이 되었겠습니까? 옥에 갇힌 자기 처지 때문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처한 영적 상황이 너무 안타까워서 참담한 심정으로 지내던 어느 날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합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려주시며 말씀을 시작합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이렇게 말씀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가 성취하고 만들고 행하신다는 일이 어떤 일이냐? 3절을 보면 내가 알지 못할 크고 은밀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처한 상황에서는 도저히 기대할 수도 없고 믿기지도 않을 일들을 하나님은 얼마든지 만들고 행하고 성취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일을 시작하시면 그것이 진행되도록 역사하시고 반드시 계획한 대로 성취하십니다. 그래서 자기를 가리켜서 말씀하시기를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올해 성경 통독이 지금 출애굽기를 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출애굽의 사명을 맡기자 모세가 하나님께 뭐라 그러냐면 저 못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주소서. 그렇게 하나님께 떼를 씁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셔요. 출애굽기 3장 19절 이하에 있는 말씀인데, 내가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바로가 너희를 내보내지 않을 것이다. 그렇지만 여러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는 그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나갈 때에 애굽 사람들에게 은혜를 입을 것인데 너희가 빈손으로 나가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서 그 일을 맡기실 때 이미 출애굽의 역사가 성취될 것을 하나님은 이미 일을 시작하실 때 출애굽의 성취를 이미 계획해 놓고 있었다는 거예요. 모세가 순종하고 바로 앞에 섰지만 바로가 호락호락 물러가지 않자 모세가 또 하나님께 힘듭니다. 못하겠습니다. 바로는 고사하고 내 동족 이스라엘조차도 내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렇게 힘들어할 때에 하나님께서 또 하신 말씀은 이 출애굽은 내 계획 속에 있다는 거예요. 네, 내 계획 속에 있다는 거예요. 사람의 계획은 어떻습니까? 앞날을 예측할 수 있나요? 예측할 수 없어요. 계획한 대로 되나요? 안 돼요.
잠언 16장 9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어요. 우리가 세운 계획은 세웠지만 중단되기도 하고 처음 계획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기도 하는 게 사람의 계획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그렇지 않습니다. 계획 속에 이미 성취가 예비되어 있다. 하나님의 계획은 계획 속에 이미 성취가 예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끝이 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일을 시작하실 때 이미 일의 끝을 다 준비해 놓으시고 일을 시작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일으키시면 뒤따라가는 것이 좀 힘들어도 감사함으로 기뻐하며 기대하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일으키실 때 힘들어도 감사하고 기뻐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뒤를 따라가면 일을 일으키신 하나님은 이미 그 일의 끝부분을 다 계획해 놓고 이미 성취를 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러므로 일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지금 그 여호와가 예레미야에게 나타나서 말씀을 걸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당신이 어떤 분인지를 상기시키면서 낙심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기도할 것을 요청하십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여러분, 감옥에 갇힌 사람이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예레미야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기도밖에 없었는데 하나님은 지금 예레미야에게 바로 그걸 하라는 겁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그런 중에도 할 수 있는 것, 기도를 하면 내가 응답할 것인데 네가 알지 못하고 알 수도 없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 보이겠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받은 이 말씀을 그를 따르는 서기관 바룩에게 전했을 것입니다. 자기를 대신해서 백성들에게 전하라는 것이죠. 백성들 중에 기도자들이 있었을 것이고 그들이 예레미야의 기도에 중보의 기도를 더 보탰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이 말씀은 예레미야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가 있다고 이제 4절 이후부터 쭉 이야기하시는데, 첫째, 어떤 은혜가 준비되어 있느냐? 용서의 은혜를 약속하셨습니다. 5절 중간 부분에 보시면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죄가 그들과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아서 그런 환난에 처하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앞으로 나와서 간구하면 하나님께서 사죄의 은혜를 베푸시는데 8절을 보면 그들이 하나님께 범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합니다. 여러분, 죄를 사해 주시는 은혜가 얼마나 좋은 은혜인지를 아셔야 합니다. 죄를 사해 주실 때 회복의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지금은 이스라엘이 갈대아인의 침략으로 인해 성읍이 파괴되고 자녀들이 끌려가고 성읍이 회파되어서 거리에 사람들이 다니지 않고 기쁜 일들도 없고 성전에서 여호와께 올려드리는 찬미 소리와 제사 드리는 소리가 끊겨버렸지만은 다시금 이전의 일상을 되찾는 회복의 은혜를 준비하고 계신데 이스라엘을 용서하실 때에 그런 은혜가 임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자면 뭘 해야 된다는 거죠? 너는 내게 뭐하라? 부르짖어라. 이걸 문자 그대로 생각해서 또 주여 하고 이러시면 요즘 비말 튀고 큰일 납니다. <laughs> 마스크 옆으로 새 나온대요. 한나가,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하나님 앞에 사무엘 달라고 기도할 때 한마디도 입에 내지를 못했어요. 너무 너무너무 한이 맺혀서. 그래서 엘리 제사장이 볼 때 저 여자가 지금 심한 독주를 먹고 취해서 입을 이렇게 중얼중얼하고 있구나, 그렇게 오해할 정도로 입을 중얼거리면서 그냥 하나님 앞에 말했지만 그 마음은 부러지고 있었던 거죠. 간절함으로. 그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또 뭐 부러지게 하시면 부러지는 거죠. 그러면 사죄의 은혜를 베푸시고, 그래서 죄 때문에, 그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죄 때문에 우리에게 임할 은혜를 거두어 가셨던 것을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예루살렘 거리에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가 다시 들리리니. 아, 너무 좋지 않습니까? 옛날에 우리가 읽었다면 이게 뭔 복이야? 그랬을 거예요. <laughs> 코로나 이전의 거리 풍경, 사람들의 풍경이 여러분 아마 잊어먹었을지도 모르겠어요.
우리가 1년간 이제 얼마나 눌려 보냈는지 지냈는지 우리가 그 이전 풍경을 한번 본다면 대부분의 표가 날 거예요. 지난 4월에 우리가 한 달 반 동안 교회를 폐쇄했다가 예배를 시작을 했어요. 그때는 지금 이 정도도 아니고 한 10명 앉았어요. 10명. 다들 얼마나 긴장을 하고 있는지 한 달 반 동안 막 이 교회라는 곳은 안에 바이러스가 버글버글 하는 곳인 것처럼 뉴스가 계속 나와가지고 10명이 앉았는데 다들 찬송도 잘 안 불러. 입도 뻥끗 안 하고 마스크 탁 쓰고 눈만. <laughs> 저는 여기서 다 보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얼마나 눌려 있었는지 몰라요. 거리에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가 다시 들릴 것이며 서로 어깨를 맞대고 가면서 길거리에서 애들이 마스크 안 쓰고 하하하하 그러고 막 침을 튀기면서 이야기하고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다시 들리겠고, 이제는 우리가 이 말씀이 얼마나 복된 말씀인지 조금이나마 이해가 됩니다. 지금은요, 결혼식에 가도 이게 지금 결혼식장에 온 건지 싶어요. 사람들이 예식장에 들어가지 않고 다 복도에 있어요. 로비에. 걱정이 되니까. 장례식장에 가도 얼마나 조심스러운지 몰라요. 지난해 저희 큰 누님이 돌아가셨는데, 이제 뇌출혈로 돌아가셨는데, 제가 형제인데도 하루를 같이 못 있었어요. 그냥 입관하는 거 보고 바로 내려왔습니다. 그때 인천이 한참 크게 터졌던 때라 친지들과 밥도 한 그릇 못 나눴어요. 전부 다 앉아서 마스크 딱 쓰고 있다가 물 마실 때만 마스크 살짝 풀어가지고 이래가지고, 아우, 다행히 오늘 이 대목이 있어서 내가 물을 좀 마셔. <laughs> 이러고는 금방 마스크 다 쓰고 형제들끼리요. 내가 거기 있는 게 괜히 미안해. 괜히. 그래가지고 입관 딱 끝나고 아유 내려가야 되겠다고 죄송하다고. 그게 다들 빨리 가래. 빨리 가래. 서로 민망하고 불편하니까. 사람을 그렇게 보내고 나니까 보낸 것 같지가 않아서 여기 계속 남아있어요. 그 누님의 자리가 너무 미안하고 계속 남아있어요. 일상의 회복은요, 그걸 잃은 자들에게는 그 약속이 너무나 크고 복된 약속이구나.
10절 후반부를 보면 너무나 감사한 약속을 하시는데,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리니, 그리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는 어떤 장면을 말하는 걸까요? 어떤 장면일까요? 우리 영민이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심이 영원하도다 하는 소리, 이건 어떤 소리일까요? 영민이 생각에는 어떤 소리일 것 같아요? 틀려도 돼요. <laughs> 영민이가 많이 하는 거죠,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예배드리러 이렇게 성전 계단을 올라갈 때에 그 성전 현관 입구 양쪽으로 레위인들이 성가대를 이루어 가지고 양의 뿔로 만든 뿔나팔을 뚜뚜뚜 불면서 이제 제사가 시작됨을 알리면 그 레위인으로 구성된 성가대원들이 시편의 몇 장들을 계속 찬미로 올려드리는 거예요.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면서 그 많은 성가대원들이 성전 현관에서 찬양을 쫙 부르고 뿔나팔을 불면서 성도들이 그 현관을 올라갈 때에 그냥 거기서부터 은혜를 받는 거예요. 야, 이런 찬양이 다시 회복될 거라는 거예요. 지금은 바벨론이 자꾸 쳐들어와서 성벌 불태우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숨어 있어, 집에. 성전에 나가지도 못해. 성전도 지금 막 깨지고 난리가 난 거야. 오늘 보세요. 우리 예배 드리는데 막 갑자기 막 <laughs> 우리 <laughs> 군청 직원분들이 들어오셔서, 그분들도 고생이죠. 들어오셔가지고 우리 코로나 걸릴까 봐 이렇게 또 이렇게 거리 조정해 주시고. 얼마나 힘들어요, 서로가. 이스라엘은 더 했어요. 아예 사람들이 거리에 나오지를 않고 성전 문이 닫힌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하나님의 전에 예배 드리러 가고 싶었겠어요. 여러분, 우리의 이 예배보다 더 정말 이게 막 뿔나팔을 불고 이러면서 시편의 노래들을 쫙 부르면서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면서 그 레위인들이 찬양단을 이루어서 쫙 찬양을 하는데 그걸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아, 우리에게도 그 회복의 날이 준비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찬양을 너무 하고 싶죠? 아, 우리 김대중 권사님은 하고 싶다, 그죠? <laughs> 여러분, 함께 막 뜨겁게 박수 치면서 막 찬양하고 싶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배를 시작하고 싶어요. 정말 미치도록. 아, 찬양의 은혜가 이렇게 좋은 건지를 못하고 나니까 알 것 같아.
심령이 활짝 열리도록 그 성전, 그 올라가는 계단 현관에 레위인들이 뿔나팔 불면서 찬양을 하는 그날을 내가 회복시켜 주겠다. 그런 말씀을 하고 계셔요. 그리고 10절 끝에 보면 지난 날처럼 되게 할 것임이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적혀 있어요. 지난 날처럼 되게 할 것임이라. 여러분, 그게 옛날 같으면 뭔 복인가 싶은데, 그죠? 예. 그게 복이 되게, 복이라는 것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게 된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백신이 공급되고 집단 면역이 생긴다면은, 그래서 마스크를 벗으면 예배가 회복되는 건가요? 예배의 회복은 마스크를 벗는다고 회복되는 게 아니고 우리 영혼을 회복시켜 주셔서 감사가 회복되고 기쁨이 회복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믿음으로 굳게 세워질 때에 은혜가 우리 교회 가운데 강같이 흐르면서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며 뜨겁게 찬양드림이 회복되는 줄로 믿습니다. 마스크 벗으면 회복되겠지? 아니에요. 마스크 벗는다고 일상이 회복되겠지? 아니에요. 다른 세상이 우리 앞에 딱 기다리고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아니면 우리는 이전으로 돌아갈 수가 없어요. 일상은 회복되었는데 생각해 봅시다. 믿음에서 영영 떠나버린 자들이 있다면 그분들은 회복될 수가 없잖아요. 잘 생각해야 돼요. 우리가 집단 면역이 생기고 백신을 맞는다고 저절로 일상이 돌아온다고 생각하시면 큰일 납니다. 너무 멀리 떠나버려서 영영 못 돌아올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마스크 벗는 다음에 아, 백신 나왔으니까 이제 회복될 거야. 아니에요. 오늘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되려면 조건이 있어요. 뭐예요? 너는 내게 뭐하라? 부르짖으라. 기도해라. 너는 내게 나와서 간절히 기도해라. 그러면 내가 죄를 사해 줌으로써 죄가 사함받을 때에 은혜가 임해요. 그래서 은혜가 임해서 예배가 회복되고 성전에서 찬양이 회복되고 이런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은혜가 하늘로부터 임한다는 거예요. 백신이 우리를 이전으로 돌아가게 하는 거 아니에요. 신앙인에게는 그렇습니다.
코로나가 종식된다고 해서 교회가 저절로 회복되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힘든 때를 말씀과 기도로 무장했던 교회와 무장하지 못했던 교회, 코로나 끝나면 하늘과 땅으로 차이가 납니다. 이 어려운 때를요, 말씀과 기도를 부여잡고 어쨌든 믿음으로 살려고 막 몸부림쳤던 성도와 그렇지 않은 성도 보십시오. 코로나 끝나면 하늘과 땅 차이로 달라져 있어요. 그게 심판일 수가 있어요. 이 힘든 때를 어떻게 지냈냐에 따라서 교회뿐만이 아니라 우리 각 개인에게 회복될 신앙과 삶의 모습은 천차만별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힘든 때를 반드시 기도로 살아가셔야 합니다. 기도 놓치면 큰일 나는 겁니다. 우리가 이 힘든 때를 기도로 살아갈 때에 이 힘든 때가 하나님이 거두어 주시면 회복이 되는 거예요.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래서 독수리가 날개치며 하늘로 솟음같이 신앙의 도약도 나타낼 수 있고 삶의 회복도 겸하여 받을 수 있는데, 오늘 13절을 보면 양떼가 다시 계수하는 자의 손 아래로 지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목동들은 양을 보면 다 누가 누군지 알아요. 언제 태어난 것이며 누구의 새끼인지 다 알지만 막 양들이 우리로 막 저녁에 들어올 때는 눈으로 보다 보면 이게 숫자를 못 세요. 그래서 우리로 들어오는 입구에다가 위에다 짝대기를 딱 갖다 놓고 거기서 위에서 담벼락 위에서 이렇게 딱 보면서 탁탁탁탁 지나갈 때마다 숫자를 세는 거예요. 그리고 모자라네? 양들이 한두 마리가 아니거든요. 막 수백 마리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숫자를 탁 세가지고 이제 나가서 찾아오는 거예요. 그런 일상을 이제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죠. 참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드리면 이런 은혜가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영적으로 회복시켜서 예배를 회복시켜 주시고 또 삶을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가 임한다는 거예요. 지난 연말에 제가 기도를 드리는데 부족한 종이지만 그래도 저는 기도라도 할 수 있으니까 내가 목회하면서 기도라도 열심히 해야지 그 생각으로 기도에는 힘쓰는 편입니다. 근데 지난 연말 이제 가을부터 겨울까지 제가 이제 좀 근신하면서 계속 기도를 했는데 자꾸 제 입에서 이제 어떤 기도가 나오냐면, 하나님 올해 코로나 때문에 주님께서 묶어놓고 준비해 주셨던 거 새해에는 풀어서 다 보여주세요. 그런 기도가 자꾸 나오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이렇게 어려운 때에도 하나님 교회를 세워나가려고 또 믿음으로 이겨나가려고 막 애쓰고 있는데 올해는 상황이 이래서 주님이 풀어놓지 못하신 거 이제 새해 되면 교회 앞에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 앞에 그 주님이 묶어놓으셨던 거를 다 풀어놓아 주세요. 이런 기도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새해 주시는 말씀인가 보다. 그래서 이제 새해 표어로 삼아야겠는데 도대체 이런 종류의 말씀이 성경에 어디 있나 찾아보니까 오늘 읽었던 예레미야 33장 2절 3절 말씀이에요. 그래서 제가 새해 표어를 이렇게 정했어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여러분 교회적으로나 여러분 가정적으로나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행해 주시지 않으면 안 될 일들이 많을 겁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은 중에 아직도 우리는 답답한 상황 가운데 이 한 해를 시작하고 있지만 부탁합니다. 답답하거나 또 낙심하거나 절대 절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되 기도의 복을 주셨어요. 기도하면 우리는 들어주시는 분이 있어요. 그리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 때문에 죄인된 우리 같은 죄인들의 기도도 넉넉히 자기 아들 예수의 기도처럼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의 복을 주셨습니다. 답답해하거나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마시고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할 바를 회개하고 간구할 바를 간구하십시오. 회개할 바를 회개하고 간구할 바를 간구하십시오. 그러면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께서 이를 우리에게 일으키실 때 이미 그 결과까지 다 준비해 놓으신 알파와 오메가 되신 하나님께서 크고 은밀한 일을 우리 앞에 나타내 보여주실 겁니다. 절대로 낙심하거나 절망하거나 초조해하거나 그러지 마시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이를 만들고 성취하시는 여호와께서 우리의 죄를 다 사하시며 그와 더불어 우리의 영육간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심을 믿습니다.